자, 그래서 사실 수학은 좀 가혹하게 얘기해서 <laughs> 제가 수학을 되게 사랑하는 사람인데 수학에 대해서 가끔씩 가혹한 표현을 쓰긴 하는데 수학은 그냥 거대한 동어 반복입니다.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예요. 믿지 못하시겠다고요? <laughs> 그럴 리가 있냐고요? 자, 여러분 고등학교 때 수학 문제 풀던 기억나세요? y는 3x 3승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x 그만하라고요? <laughs> 그 다음 어떡하나요? 줄 바꿔서 이퀄 또 쓰시죠? 또 줄 바꿔서 이퀄 또 쓰시죠? 물론 지금 제대로 이게 굴러가고 있다면 첫 번째 줄보다는 두 번째 줄이 좀 짧아야 되고요. 그 다음은 또 더 짧아져서 점점 짧아져야 돼요. 맨 마지막에 되면 이퀄하고 뭐가 나오나요? 답은 보나마나 0 아니면 1이죠. 풀어보면 이게 얼마나 웃긴지 생각해 보세요. 맨 위에 줄부터 맨 아랫줄까지 다 똑같다는 거예요. Equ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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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qual. 0과 1을 다 다른 말로 쓰고 있는 겁니다. 수학은 동어 반복이에요. 그래서 틀리지 않습니다.